오메, 이거 뭐 이거 뭐예요? 10만인가 썼는가요, 이거?
예, 10만이요.
그리고 사성 장군이 별이 4개요.
아, 저 별이 4개예요? 이거 사성장 올리죠? 사성장. 저 실은 공수부대 나왔어요. 요 10만이들이 <laughs> 여기 3km 갔을 때 그 망태 맞구만. 한번 가겠습니다. 분명히 재밌네, 이거. 망태 가겠습니다. 시작하만. 만! 이거 뭐 33km 가신 분이 요새 안 계신가 보구만. 자, 33 보기. <laughs> 분명히 너무 갖고 하면 안 보이던 33이 보일 것 같은 망태기인데. 어따, 이것이 무엇이다.
110짜리, 110짜리.
음이 등롱인데, 참,
예. LED만 넣으면 아주 좋게 나옵니다.
음이, 이거 찡겨본 것은요, 110이구만. 도란스가 있어야 돼, 도란스.
노란스.
도란스가 있으면은 완벽하게 이 성곽을, 뭐 성곽같이 생겼는데, 이거 뭔 제각처럼 생겼는가. 자, 불 나오죠?
그냥 앤틱으로 놔둬.
예, 엔팅용으로 쓰세요. 자, 시작가. 만 출발합니다. 만, 2만. 빨리빨리 안 드시면은 유찰 해보려니까.
3만 나왔습니다.
3만 나오시고, 4만! 4만! 우리 동네 나올 민원 들어오게 생겼어요. 나 요새, 뭔 이야기만 하면 요새 막 민원들하고 미쳐버렸어요.
그래도 저 앞에서는 잘 주무시고 계십니다.
아유, 안녕히 주무세요. 내주세요. 자, 좀 있으면 비아그라 이제 경매 들어갑니다. 비아그라. 신회장님, 비아그라 경매. 그냥 유찰 없이 좋을 것이야. <laughs> 자, 3만 나오셨고, 4만.
지금 꿈속에서 지금 아주
4만? 4만! 무엇이요? 불심이요, 무엇이요?
불심이요.
예. 자,
아니 하나 갖고 뭐당 두 개.
두 개 불어? 역시 무엇이요? 나으시구만. 원미. 이놈은 또 무엇이요? 일단, 원미! 내 손이 병신이라.
손이 병신이라 얘는 다 이해 할 것이야.
손이 병신이라. 징언했지.
여기 끝났어.
힘이 없이 끝났어. <laughs> 이놈 풀고 있을 때 만 하고 있어야 그 경매사도 힘이 나지. 만!
뭔 소리요?
만! 뭘 노리냐고? 다 노리나 되겠지? 달마죠. 자, 애근을 젖힌다는 달마하고 여기는 불씨. 자, 족자. 만! 만! 관심 없어. 관심 없어. 그림 관심 없어.
만.
자, 만 나오시고 2만! 2만!
그 말을 것만 해도 교양 있는 양반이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교양이 있으신 게 지금.
뭘 그걸 또 올리려고.
자, 롯데껌 옛날 진열대요. 그 추억의 진열대죠. 자, 잠깐만.
막
2만. 롯데껌. 껌이라면 역시 롯데껌.
근대사 사람이 와야 돼.
딱 나왔네.
근대사.
만 나오시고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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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인의 껌, 롯데껌. 대박. 뭐라고 하죠, 이거 보고? 바디, 베바디. 자, 작품성이 있습니다. 시작가 만. 처음 오신 분들 위해서 이건 그러고 쓰는 게 아니고 명함을 꼽습니다. 명함을 100장 이상 꼽을 수 있어요. 이게 정말 우리 한국 전통의 그 물건이기 때문에 그렇고 활용해서 쓰시면 돼요. 만! 만 나오시고 2만! 2만! 찬스 15,000. 만원 나는 묵기는 아니지. 딱 봐도. 15,000!
쭉나무야, 쭉나무.
자, 15,000 낙찰 해드릴게요.
와, 5천 원이나 더 벌었네요. 그나저나 고맙소.
네, 이 원장님 앞으로 해연이죠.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아! 자, 그런 물건이 아니죠. 하루에 썼던 다리입니다. 다리미 만 출발합니다. 만, 2만, 2만, 2만. 이거 무기 아니에요. 나락가만이 수매할 때, 예.
검수기
자, 근대사 만, 2만, 2만, 2만. 요것은
이거 잠잘 펴.
예, 다 알고 있어요.
네, 거의 잠잘 펴 또.
예, 요것은 나락가만이 확 찍어갖고 이러고 막 등쳐 어물 때 썼던 그, 예, 그 다음 요것은 뭐 나무와 결이 했을 때 그 뭐라고 하죠, 이거 보고? 확, 예, 박아본 거예요. 그겁니다. 예, 지금으로 따지면은 철판으로 잘 만들어진데, 자, 세점 일괄 만! 만! 자, 이쁜 놈 하나 나왔네요. 이게, 이 모양은 그 박지문이라는 겁니다. 박지문. 그 다음에 이 박지, 그 우리 그 제각이라든지 큰 집 같은 경우 작은 집들은 없어요. 그 문이 딱 접어져 가지고 그 제각문이라든지 아니면 큰 집 같은 경우는 여름에 딱 접어서 올렸었던 이게 박지 들쇠입니다. 이게 그 물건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하나만 좀 휘어졌네. 잠깐만.
15,000.
2만 나오시고 3만, 3만, 3만. 제가 3만, 4만, 4만. 이 정도면은 10만원 받습니다. 두 개. 그 다음에 더 비싼 게 있어요. 이게 꽈진 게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전부 다 예전에 대장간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또 꽈진 게 있어요. 그런 것은 한 점에 10만원 정도 하는 박지 들쇠라는 겁니다. 자, 잘 봤습니다.
우엄에 세수대야요. 무엇이요 이것이? 세수대야 걸었던 건가? 하루에. 근데 얼마나 하루에 썼는가 쇠가 이제 <laughs> 못하죠. 그래서 <laughs> 쇠가 하루에 쓰는 겁니다. 시작가 만. 만! 만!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애들 놀라지 말아요. 아저씨 조금 무서운 사람 맞아요. <laughs> 이제 하루 쓴 사람 없는 게 이것도 누가 안 찍네. 자, 이제 날이 더워진 게 우리 100년 전 어른들이 썼던 냉면 그릇이에요. 동으로 됐고요. 가격 얼마까지 증가 봐볼게요. 시작가 만, 제가 3만, 5만. 동이에요. 동. 이거 하나 3만원 정도 할 겁니다. 아까 이거 말씀드렸죠. 집으로 짠 것을 이걸 보고 이제 멱둥구미라고 합니다. 멱둥구미. 이제 여러 가지 표현법들을 쓰는데 가장 많이 썼던 우리 선조들이 쓰셨던 그런 집으로 만든 바구니입니다. 첨첨하게 잘 만들어졌네요. 시작가 만. 만. 참 먼지 털면 이쁘게 쓰겠는데. 자, 잘. 자, 이놈이 참 역사 속에 또 사라진 물건 나왔네요. 이게 이제 이것 보고 이제 두레 중에 맞두레라고 부릅니다. 맞두레. 이제 두 사람이 양쪽에 서서 딱 이맘때 되면 봄에 가뭄이 많이 왔거든요. 그럴 때 이제 양쪽에 사람이 낮은 쪽에 물을 위쪽으로 논에다가, 그 당시에는 이런 관개시설이 안 돼 있던 상황인지라 정말 물 한번 푼다는 것은 그 자체가 힘든 거였어요. 정말 우리 어르신들 고생 많이 했죠. 보통 소나무 재질로 하는데 가벼워요. 그래서 하루 내내 이제 물, 논 한 마디 되려고 하루 내내 물 펐을 거 아닙니까? 참 나락 한번 먹기 힘들었어요. 자, 가겠습니다. 맞두레 시작하 만, 만, 2만, 2만. 와, 또 여기다 뭐 넣으면 되겠네. 쬐깐한 찻잔들 넣으면 쓰겠네요. 그냥 그러고 갑시다. <laughs> 그놈만?
얼마야, 그러면? 어, 그거만 해.
자, 요놈만, 만. 얼른 물건이란 것은 내가 어떤 용도로 쓸 건가를 계산을 잘 해야 돼요. 만! 만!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약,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지 않고는 이러고 할 수가 없어.
약장으로 썼대. 약장으로 썼대.
약장, 미니 약장이라고 보시면 되겠. 예, 약함. 함이라기보다 힘들어요. 왜냐면 함은 어차피 눌러줘야 되니까 약장이에요. 자, 또 묶기 좋은 거 나왔습니다. 백동. 연대는 강정기. 예쁘네요. 검정 57까지 다 됐네요. 한지 바닥에. 자, 가겠습니다. 아래 박짐은 이쁘죠? 또 뒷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게 우리 전통 민속품 맞죠? 자, 가겠습니다. 시작가. 한지로 또 위에 싼 거예요. 자, 가겠습니다. 시작가. 3만 출발합니다. 3만, 5만, 5만. 괜찮은데? 최고 5만. 7만 가겠습니다. 7만. 여신가 우리 옛날 어렸을 때 달마 아니에요?
포대상.
그럼 포대상 이야기 하시길래. 자, 달마유리 만. 엄청 두껍네, 유리가. 만. 왜 두 분이서 노래 부르시네.
같이 해버려.
자, 두 분만 보고 갈게.
15,000.
15,000 또.
깨죽나무에
어? 깨죽나무에 또 가야네, 액자는.
그러죠.
2만 가겠습니다.
2만!
2만 나오시고, 2만 5천 가요. 5천씩 가요. 두 분들이 힘든 분들이라 <laughs> 우리 일을 쭉나무 액자에 우리 도우미 하신 분들이라.
죽나무 액자 만들어. 아주 좋아요.
아, 고모님 얼른 나오세요. 지금 경매 중인데요. 저희 방해하죠. 자, 2만 나오고 3만, 2만 5천, 5천씩 갈게요.
25,000.
2만 5천, 3만!
한번 걸러
<laughs>
걱정하지 마셔요.
찍으세요, 저거. 걱정 안 주니까 걱정 마세요.
3만!
걱정하지 마셔.
유찰 3만! 3만 나오시고, 3만 5천, 3만 5천!
3만도 안 줘.
우리 고생하신 분들이라.
이거 잘해.